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에 자리 잡은 무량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량사는 원래 보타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던 절을 천구백팔십육 년에 무량사로 개칭하고 그 이듬해부터 요사채 건립을 시작으로 석탑과 법당, 일주문 등을 신축하며 현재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일주문 뒤에 있는 천왕문은 위에 자그마한 미륵전이 올려져 있었는데 미륵전 내부는 비어있는 것 같았습니다. 천왕문 통로 중앙에는 비니 형태의 모자를 쓰고 있는 포대화상이 있는데 지금 쓰고 있는 모자가 예전에 봤던 모자와 다른 종류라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천왕문의 주인인 사천왕은 다른 사찰에 비해 통통한 몸매에 편안한 인상을 풍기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무량사는 경내에 세워진 석조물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 그 중에서도 삼 층 석탑 왼편에 있는 사방불은 불교예술의 진면목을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지장보살 입상이 있는데 불상의 오른손에는 익숙한 황금색 지팡이가 들려 있었고 왼손에는 해탈 또는 윤회를 상징하는 작은 수레바퀴가 들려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극락보전으로 이어지는 작은 석교 아래에는 연못이 있는데 얼음이 두껍게 얼어있는 모습에서 계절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뒤쪽에 보이는 극락보전 앞마당에는 두 개의 독특한 조형물이 있는데 그 중에서 왼편에 있는 달팽이 껍질을 닮은 석조물은 부도탑이었고 오른편에 있는 검은색 육각기둥 형태의 석조물은 중창 공덕비였습니다. 황금빛으로 빛나는 극락보전에는 아미타 삼존좌상이 모셔져 있었는데 양쪽의 두 협시불 중 지장보살은 청색의 법의를 두르고 있었고 관음보살은 흰색의 법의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법당 한쪽에 모셔진 천수관음상은 후광을 표현한 광배가 전부 손바닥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 섬세한 묘사가 놀라웠습니다.
극락보전의 오른편에 마련된 작은 공간에는 관음보살 입상이 있는데 불상 뒤편의 금강역사 부조 위에 작은 크기의 십이지신상이 놓여져 있는 모습이 시선을 끌었습니다. 아담한 규모의 범종각은 내부의 범종까지 모두 금칠이 되어 있어서 경내의 건물들과 통일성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천 무량사 여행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